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촬영 날짜는 12월 4일입니다. 저는 11월 24일에 엄청 좋은 기사를 지금 발견해서 이 기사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네, 자유일보 기사입니다. 자유일보. 그리고 기사를 쓴 분은 와타나베 미카라는 일본인입니다. 아마 한국어도 좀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은 우리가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고 16강에 진출한 지 이틀째 되는 날입니다. 일본도 너무 잘했죠. 스페인과 독일을 연파하고 2승으로 16강에 진출했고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루즈타임에 80m 단독 드리블 후에 수비수 7명한테 둘러싸인 상황에서 평정심을 잃지 않고 0.1초도 빠르지 않고 0.1초도 느리지 않은 손흥민의 킬패스에 이은 황희찬의 울버햄튼에서 초창기 보여주던 쏜살 같은 황소 슛으로 저희가 정말 며칠 동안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아마 이 방영을 하게 되는 날짜는 우리나라가 8강에 진출했을지 잘 모르는 시점이기 때문에 브라질도 해볼만 하고 우리나라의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투지력으로 해볼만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월드컵이 11월 20일에 개막을 했어요. G20 정상회의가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11월 15일하고 16일에 열렸습니다. 그 다음에 회의가 끝나면서 20개국의 선진국들이 그 정상들이 공동선언문에 서명까지 한 일이에요. 우리나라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볼까요? 11월 6일. 아무래도 이태원 얘기가 좀 많이 있지 않았을까요? 11월 17일 정도 할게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좀 빠르니까 미국이나 그런 나라보다는 날짜가.
북한도 또 뭐라 그러고 계속적으로 국정감사니 뉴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태원 관련은 18일에도 한번 무슨 기사가 있었는지 볼까요? 예, 이태원 관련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G20 미팅이 있었다는 것 자체를 모르고 계시죠? 월드컵은 11월 20일이고 또 당시에 대장동도 많이 나오지 않나요? 대장동 또 11월 16일에 좀 많이 나왔군요. 예, 국내 정치 이런 것들 때문에 맨날 국내 정세 때문에 아주 이제 무슨 정형 확인이 이런 기사들이 있습니다. 예. 근데 정말 중요한 일이 11월 15일에서 16일 사이에 있었어요. 그리고 저도 사실 그 영상을 조금 봐서 야, 이거 심각하다 이렇게 느꼈는데, 이 와타나베 미카 기자가 이렇게 자유일보에 소상히 정리를 해주니 정말 고맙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알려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일단 이 기사를 그대로 보여주면은 또 좀 너무한 것 같아가지고 이 링크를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그냥 읽으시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쁘신 분들은 또 제가 정리를 해주는 것을 나름대로 좋아하시기 때문에 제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저는 이런 질문을 좀 하고 싶어요. 이 정상들이, 20개국의 정상들이 다 세계에 돈을 쥐고 있는 그런 금융 세력들의 하수인이지 않습니까? 그들이 키워준 거예요. 그들의 돈이 없었다면 이들은 정치인이 될 수도 없었고 성공할 수도 없었어요. 모든 건 돈에 의해서, 어마무시한 돈과 로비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꼬봉들이 모여가지고 니네들 서명해. 거기 나타났지 않습니까? 클라우스 슈바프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 아니 그 사람이 거기 왜 나타나요? 정상들이 모이는 자리에 그 사람이 뭐라고 일개 민간인이 나타나가지고 연설을 하고 있어요. 근데 <laughs> 생각을 해보면 꼬봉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서명해 그러는데 거기서 누가 거부하겠습니까? 약점들도 다 잡혀 있을 거고 그동안 받아먹은 게 많을 텐데. 그리고 국가의 정상의 위치에서 그래, 우리가 IMF 때 나 니네들 돈 필요 없어. 그냥 우리가 알아서 할래. 그러면 우리나라는 구렁텅이에 빠져가지고 뭐 도산도 도산이지만 더 이상 회복 불능이 됐었겠죠. 그 당시로서는 김대중 대통령이 뭐 다른 대안이 없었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뭐 대안이 있을까요? 이렇게 그 금융 세력에게 돈을 만들어내는 애들이니까, 돈을 쥐고 있는 애들, 우리나라를 하루아침에 망가뜨릴 수 있는 자들이니까, 뭐 환율이든 아니면 우리나라에 있는 그런 주식시장에서 돈을 한꺼번에 다 빼면은 한순간에 우리나라를 망가뜨릴 수 있고, 근데 그거에 한번 저항한 국가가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말레이시아라고 합니다. 저도 잘 몰랐는데 얼마 전에 지인을 만나서 뭐 그런 얘기 들었어요. 아, 이 국가가 한번 그랬었다. 그리고 그 국가가 그 이후로는 계속 침체에 빠져 있다. 뭐 현재도 뭐 우리나라에는 좀 못 미치는 나라죠, 경제적으로. 뭐 여러 가지 또 다른 측면에서도. 근데 지금 이들이 서명하라 그러는 거 또는 지금 이들이 하라 그러는 거 거부하면은 우리나라가 말레이시아 이하 국가로 전락해서 지금 누리는 여러 가지 그런 반도체나 뭐 여러 가지 수출의 그런 특수 등을 못 누리고 경제가 갑자기 무너진다. 그런 것을 감내할 지도자가 있을까요? 물론 그들이 꼬붕이지만 만약에 지도자가 된 이상 본인도 지도자가 한번 훌륭한 지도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요만큼도 없겠습니까? 네, 없다고 봐야 되는 게 사실 맞는데 있더라도 예, 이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저 화면을 전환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오늘은 빨간색보다는 검은색으로 할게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대각성. 아니 무슨 소용이냐. 그들이 모든 걸 쥐고 있는데 나라를 한순간에 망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 이거는 GA죠. Great Awakening. 지금 이 사태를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너무 복잡해서 100% 정확하게 아는 것은 불가능해요. 그렇지만 대강의 줄기는 알아야 돼요. 예. 여러분들 뭐 정부 발표, 그동안 뭐 수십 년간 언론에서 떠들어댄 거에 철저하게 세뇌되어 있기 때문에 또 학교에서 가르친 것 중에 정말 중요한 진실은 빼놓고 가르쳐요. 그러니까 그 교과서에 있지 않은 얘기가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황당해하는 거예요. 예. 대표적인 얘기가 그 UFO와 그 외계인 얘기예요. 그거는 뭐 많은 조우가 있었다는 증거는 명백합니다. 뭐 미국 정부 특히 은폐했던 것들, 최근에는 UFO 인정했던 것들, 그것을 계속 부정을 하세요. 교과서에 없다고, 어? 뭐 이 우주는 너무 크다고, 그 인간 물리적으로 그렇게 다른 태양계 같은 다른 그런 별에 갈 수 없다고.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기술력이 있을 거예요. 저도 모르고. 아무튼 그렇게 그 세뇌된 그런 머리를 좀 깨시고 다 원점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이게 왜 필요하냐, 대각성이. 자, 꼬붕들이 이렇게 그 하수인으로서 그들의 명령에 따라서 수행을 했을 때 우리가 다 그거 아니야. 전 국민이 다 깨어 있어서 극렬하게 반대하면은 뭐 디지털 ID, 뭐 디지털 패스 이런 거 극렬하게 반대하면은 그들도 각 정부 하수인들을 탓할 수만은 없어요. 아니, 우리 국민들이 다 싫다 그러는데 그거를 밀어붙일 수 없다는 건 그들도 잘 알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이들에게 속지 않고 다른 언론들에 속지 않고 이런 파이낸셜 투데이나 자유일보에서 얘기하는 이런 진실된 얘기들을 우리가 다 아는 게 중요한 겁니다. 필요하면은 지금 현재 브라질 국민처럼 극렬하게 반대하면은 하수인들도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저들도 인식할 테니까요. 이제 왜 중요한지 아셨죠? 자, 다시 돌아가서 아까 그 자유일보 와타나베 미카 기자가 쓴 기사를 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무엇을 선언문에 담았냐면요. 글로벌 패스, 의료 패스, 글로벌입니다. 이거 글로벌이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세계 단일 정부 비슷한 거예요. 글로벌 패스 하나로 간다는 얘기예요. 글로벌 디지털 건강 네트워크에 관한 내용. 건강이 왜 글로벌, 니들이 왜 개개인의 건강을 갖다가 네트워크를 형성하려고 그러죠? 예, 제가 아주 촘촘하게 아주 그 기사를 읽겠습니다. 한 문장도 빠뜨릴 게 없어요. 원활한 국제여행 상호 운영을 촉진하고 그 주입에 대한 증명을 포함한 디지털 솔루션을 인식하기 위해 공유된 기술 표준 및 검증 방법의 중요성을 인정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니, 국제여행, 우리 옛날에 막혔던 거, 예, 그걸로 다 계속 하겠다는 얘기고요. 여러분들이 그거, 했는지 안 했는지 확실하게 알겠다 이거예요. 예, 항상, 언제나. 자, 제가 그 수출 뭐 이런 얘기도 했었고, 우리나라 특히 뭐 반도체, 이건 뭐 세계적이죠. 예. 세계 뭐 한 60, 70% 잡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그것뿐만 아니고 뭐 많이 있습니다. 기타 등등 하겠습니다. 예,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저도 이런 거 누리고 우리나라 이렇게 좀 뭐 K 문화라든가 아니면 좀 이런 앞서가는 컨텐츠 뭐 여러 가지 뭐 무슨 스포츠 스타 손흥민, 김연아 너무 좋습니다. 예, 지금 현재가 너무 좋은데 그것을 그러니까 다 좋은데 거기에 니네들이 그런 걸 누리지 않니? 그런 걸 누리는데 그래도 너희들은 매년 의무적으로 질러야 한다. 예, 의무적으로. 그게 들어와서 문제인 거예요. 저도 윤택한 삶은 좋아요. 제가 뭐 윤택하진 않지만 우리나라가 윤택하게 사는 건 좋아요. 하지만 매년 의무적으로 뭔가 당신 몸에 뭔가를 가하게 된다는 거. 그게 이제 그거 아닙니까? 그들이. 우리가 너희들에게 경제적으로 뭔가를 보장하겠어. 하지만 너희들은 의무가 있어. 그 의무를 매년 따라야만 해. 지금 이거예요, 한마디로. 예. 저는 이거는 싫다는 거고, 그들은 이걸 반드시 하라는 거고요. 예. 국제여행도 가고 싶지? 그럼 우리가 건강을 챙겨줄게.
반대로 챙겨줄게. 예. 좀 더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미래의 어떤 또 다른 그런 사태에 대한 예방 및 대응을 강화하기 위해 글로벌 디지털 건강 네트워크 구축에 협력할 것을 확인했다. <laughs> 글로벌. 예. 자, 예, 슈박, 이거는 왜 와가지고, 지가 도대체 뭔데, 응? 무슨 민간 회장이 와가지고, 거기서 Great Reset 이런 거에 대해서 연설을 해요. 세계 시스템 재구축 연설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참, 참 어이가 없어서. 아니, 제가 지금까지 계속 얘기하던 것들, 우리가 지금 월드컵, 이태원로, 대장동 이런 거에 의해서 정신 뺏기는 사이에 결의했다는 거 아니에요. 시기도 아주 그때 맞춘 것 같아요. 예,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WHO 표준화, 글로벌 여권, 디지털 신원제도 추진에 대해서 발표했습니다. 응? WHO가 여기 왜 들어가 또? 아니, 그거 의료 담당하는 기관인데 왜, 이 세계 이런 것들 세계적으로 퍼지는 거니까 그들이 통제하겠다 이거 아니에요? 여권, 그래서 여권이 글로벌 여권입니다. 대한민국 여권, 우리 여권 들고 다니면 자랑스러운, 어느 나라 여권이 가장 들고 다니면 자랑스러운가 이런 거 없어집니다 이제. 예, 그냥 글로벌 여권. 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예, 첫 환자가 보고된 후 3년이 지났다. 이후 세계의 시민들의 일상생활은 크게 위축됐다. 소상공인들은 엄청난 경제적 부담과 고통을 겪었다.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서로 얼굴도 못 본 채 공부해야 했다. 해외여행도 마음대로 못 가고 매일 마트에 가서 시장 보는 것조차 자유롭지 못했다. 마스크와 소독제가 일상화됐다. 지금은 겨우 규제가 풀리면서 다시 자유를 만끽하는 분위기지만 과연 이전의 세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인가? 답은 no. 예, 와타나베 미카 기자는 다시 우리가 옛날 그때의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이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이미 올 2월 보고서에서 패스가 앞으로 디지털 신원증명서 역할을 할 것이라고 했고, 또 5월에는 WHO 세계보건총회에서 이 글로벌 패스, 글로벌 디지털 건강 네트워크를 실시할 예정이라고 발표했다. 이에 저널리스트 닉 코비슐리는 패스는 위험한 발상이라고 경고했다.
이것을 도입하게 되면은 신상 정보를 쉽게 공유할 수 있으므로 프라이버시 침해가 있고 침해 소지가 크고 이것이 범죄에 악용될 우려가 있다. 마트나 식당에 들어갈 때마다 디지털 아이디를 제시해야 한다. 글로벌 디지털 식별 체계의 부정적인 측면을 가진 사람은 사실상 사회에서 추방되는 디지털 강제 수용소에 갇히게 된다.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노인분들 그거 스마트폰 이런 거 못 하시잖아요. 아니 그리고 잘 신분증 이런 거는 그래도 뭐 딱 좀 딱딱해가지고 이렇게 있으니까 이거 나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하시잖아요. 그분들 완전 뭐 이 강제 수용소에 들어가시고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 만들려고 그러나요? 그리고 신용카드도요. 카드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 카드 해보고 저 카드 해보고 이 카드 해보고 한 두세 개 들고 다니는 사람 많잖아요. 뭐 그럴 때 안 될 때는 또 현금 지폐도 나오기도 하고 다양한 수단이 이렇게 있고 그런데 스마트폰 하나에 의지하라고요? 그 먹통되면 어떡해요, 그거? 배터리 나가면은 뭐 갑자기 뭐 그냥 또 긴급하게 현금도 못 쓰고 말이야. 이 수용소라는 이 단어 이해되시죠? 또 니코비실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 디지털 통제사회, 전체주의 사회의 도래를 막아내 인간의 존엄성을 지켜내야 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이게 기사 내용입니다. 정말 너무 고마워요. 미카 기자. 예, 여기 제가 이름 한번 다시. 예, 와타나베 미카 기자. 11월 24일자 기사인데, 제가 이 자유일보 이 기사인데, 그 제목은, 기사 제목을 제가 안 적을 거예요. 적을까요? 예, 적어도 될 것 같네요. 예. 잘 찾아보세요. 물론 제가 링크를 한번 달려고 노력을 할 텐데, 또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라도 한번 잘 찾아보세요. 예, 이게 기사 제목입니다. 예. 땡땡 패스와 디지털 강제 수용소. 예, 요걸로 하면 이제 찾아지더라고요. 예, 이런 기사 한번 읽어드렸고요. 아이고, 이런 기사를 메인스트림에서는 쓰지도 않고 알려주지도 않고 여러분들 모르셨죠? 각국 선진국 20개 정상들이 모여가지고 서명한 공동선언문이에요. 예, 글로벌 패스, 글로벌 여권, 글로벌 건강, 네트워크 이러는데 이 개인정보 프라이버시 이런 게 다 담겨서 이런 걱정도 되고, 그런 거 잘 못하는 분들 또는 거부감이 있는 분들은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사회. 그리고 WHO 주도에, 왜냐하면 세계를 퍼져나가고 막아야 되니까 이들 주도에 의한 그런 세계 단일 정부와 비슷한 이런 그런 도래, 그리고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제 아이디 하나로 간다 그러는데 이거 결의된 거예요. 이거 그냥 제가 막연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G20 정상들이 결의를 한 것입니다. 만에 하나, 만에 하나 제가 제발 그런 일이 있기를 바라지만 회의적인 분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제가 너무 이게 긍정적으로 얘기는 못하겠고, 그래도 여기에 대응하는 세력들이 있거든요. 대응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이거는 여러 현상들을 보면 나타납니다. 항간에는 중국, 러시아 이렇게 편 먹고 이제 미국과 대항한다, 그런 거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어떤 국가로 나눌 수 없는 그런 대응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들은 무력을 좀 쥐고 있어요. 무력. 예. 경제권도 달러 위주로 이제 안 가는 그런 세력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국가지만 브라질, 러시아, 인디아, China, South Africa 이거는 국가지만, 일단 사우디아라비아도 더 이상 달러로 팔지 않았잖아요. 루블로 팔았잖아요. 그 빈살만. 예. 또 여기 브릭스에 가입하고 싶어하는 나라들이 또 터키도 있고 이집트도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이 두 나라는 중동의 3강 중에 2강이죠. 하나는 이제 이란인데, 왜 제가 그런 얘기를 하냐면요. 터키, 이집트, 이란의 인구가 중동 전체 인구의 한 3분의 2 정도 돼요. 그 정도로 인구가 많고, 사우디는 굉장히 인구가 작은 나라예요. 물론 이 부유한 나라지만. 그래서 이거는 제가 국가로 얘기는 하긴 했지만, 이 국가로 단순하게 누구 대 누구 이렇게 나눌 수 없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하는 세력이 만에 하나 승기를 잡아서 정말 좋은 세상이 온다 하더라도, 저는 좋은 세상은 그렇게 쉽게 올 것 같지는 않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제가 자꾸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 디스해가지고 좀 기분 나빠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세상이 설령 바로 잡혀도 아무것도 모르고 원래 정상이었고 계속 정상이라고 생각할 사람들, 이 바로 우리나라 사람들이잖아요. 세상이 정말 최악의 상황에 올 수가 있는 지금 위기에 지금 봉착해 있죠. 예, 이렇게 이런 위기에 봉착해 있지 않습니까? 저가 이렇게 수용소에 갇힐 것 같아요. 예. 이런 위기에서 만에 하나 바로 잡혀도 원래 정상이었어. 지금도 정상이야. 그래서 저 너무 억울해요. 저는 매일 걱정하고, 물론 저도 나름대로 살아갈 궁리를 하고 있어요. 예, 나름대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저항하다 혼자 사망하지는 않을 것 같고, 이렇게 조용히 이렇게 활동하다가 표면적으로는 그들한테 맞춰주는 행세라도 할 것 같아요. 예. 또 우리나라에서 또 잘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요거, 요거, 요건데 요거. 예, 요거 아주 잘하죠? 예. 이런 것도 생각하고 있고, 여기에 있는 요 러시아, 예, 요 러시아가 달러 아주 완전 무시하고 그 내수로도 혼자 살아갈 수 있는 나라잖아요. 혹시 그 나라는 어떨지 한번 알아볼 필요도 있다, 이렇게 느끼고 있고, <laughs> 망명, 예. 근데 전 한국이 좋아가지고, 예. 아무튼 이런 걱정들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저항하고, 응? 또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 이런 사람들을 나중에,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게 조롱하고, 그럴 것 같아서 좀 걱정돼요. 예. 세상에 만에 하나 바로잡혀도 아무 일도 없었고 계속 정상이야. 이렇게 생각, 이게 진짜 저는 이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현재는 설령 조롱을 먹어도 이런 세상 안 오기를, 예, 바라고 있습니다. 제가 기사 소개시켜드리면서 여러 가지 좀 길게 말씀드려봤습니다. 예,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